레드팀 류진욱, 소문정 씨가 생방송 4차전에 선보여드릴 작품은요, 신화의 Wild Eyes 그리고 Scarface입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K-팝 장르에 도전하는 류진욱과 소문정.
이번 무대의 큰 스토리는요, 춤을 사랑하는 한 남자가 자신과 함께 춤을 출 다른 존재를 탄생시켜서 춤을 춘다는 내용입니다.
박사 역할을 합니다.
춤을 사랑하는 한 박사.
소문정을 dancing machine으로 만든 거죠.
지금까지 제가 사랑스럽고 귀여운 역할만 했었는데요. 강인한 남자 역할을 맡게 됐어요. 진욱이 오빠가 잘 도와주겠죠?
아, 이게 멘트다 너 진짜.
사실 우리 둘이 가장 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street 분야이기 때문에 이번엔 좀 바꿔주고 싶은 거야.
저희의 장르가 나오지 않고.
그렇죠. 이번 마스터 매치가 자존심 대결이야. 소녀시대. 후배 아니야. 난 또 질 수 없단 말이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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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욱이와 문정이가 창조하는 댄스의 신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각오해!
각오해! 각오해!
거울에 비친 너는 상처뿐인 Scarface. 눈물을 훔친 너의 작은 손에 suitcase. Scarface 장미의 가시 까만 eyelash 내게 빠져들어가 마치 뭔가에 홀린 듯이. Jump in my automobile 나와 함께 내가 자유의 the prison. 네 상처와 비밀 자유롭게 release it.
새로운 너의 힘을 느껴봐. 세상을 나와 함께 미쳐봐. 더욱더 강해져 like Nikita. 가슴이 터지게 like dynamite. Let's bounce. Let's get it up, let's get it up and stand up.
네.